손흥민도 토트넘에서 과소평가받는 선수 오 인. 실력에 비해 낮은 평가를 받는 선수들이 있다. 토트넘 홋스퍼도 마찬가지다. 영국 풋볼 런던은 때때로 축구 선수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지만 감독들과 코치들이 과소평가하기도 한다. 토트넘도 마찬가지고 몇몇 선수들은 그들이 받아야 할 대우를 제대로 받지 못한다라며 토트넘에서 과소평가 받고 있는 선수들 다섯 명을 공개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벤 데이비스다. 데이비스는 왼쪽 풀백 출신이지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부임한 이후 왼쪽 센터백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익숙하지 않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는데도 불구하고 데이비스는 준수한 활약으로 토트넘 수비의 한 축이 됐다. 매체는 각 클럽의 선발 명단에는 모두가 슈퍼스타일 수 없으며 팀을 위해 헌신하는 데이비스와 같은 선수들이 필요하다. 토트넘의 감독들이 그를 좋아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며 데이비스를 선정한 이유를 설명했다. 주장 휴고 요리스도 있었다. 매체는 요리스는 토트넘의 주장이자 선발 골키퍼지만 오랫동안 과소평가되어 왔다. 팬들이 요리스를 과소평가했을 우려가 있다. 선수가 십 년 이상 선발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 요리스 덕에 토트넘은 십 년 동안 골키퍼에 큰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됐었다라고 했다. 조 로돈도 언급됐다. 로돈은 기회를 많이 잡지 못한 채 밀려난 후보 자원이다. 하지만 매체는 로돈에게 기회가 충분히 없었던 것에 비해 로돈이 보여준 경기력은 꽤나 준수했다고 평가했다. 매체는 로돈이 출전했을 때 나쁜 플레이를 한 것도 아니다. 그가 뛸 때 토트넘이 조금 혼란스러운 기간을 겪고 있었을 뿐이라며 로돈을 옹호했다. 다빈손 산체스도 과소평가받는 선수로 여겼다. 매체는 산체스는 이천십칠 년 토트넘에 합류한 직후 얀 베르통언과 발을 맞추며 훌륭한 첫 시즌을 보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산체스를 세계 최고의 센터백 중 한 명으로 평가하기도 했다고 전했다. 하지만 이어 문제는 다음 몇 시즌간 산체스의 파트너가 계속 변했고 그를 붙잡아줄 선수가 없었다는 점이다라고 했다. 베테랑인 베르통언과 토비 알더베이럴트가 떠나며 산체스가 무너졌다고 생각했다. 마지막 선수는 손흥민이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에도 리그에서만 열세 골 오 도움을 올리며 최다 공격 포인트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외에도 최근 몇 시즌간 해리케인과 함께 토트넘의 에이스로 자리잡은 선수다. 매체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중요성을 알고 있으며 콘테 감독도 손흥민을 빼는 것이 미친 짓이라고 한 이유가 있다. 사람들은 손흥민을 단순하게 과소평가할 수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윙크스가 밝혔다. 토트넘 훈련장에서 칼퇴 안 하는 의외의 둘은?
토트넘 홋스퍼의 연습벌레 이인이 밝혀졌다. 영국 매체 히트는 이십오일 한국 시간 해리 윙크스가 훈련장에 늦게까지 머무는 두 명을 이야기했다며 발언을 전했다. 윙크스가 언급한 의외의 둘은 붙박이 주전 해리 케인과 센터백 조로든이다. 케인과 로든은 종종 홋스퍼웨이에 늦게까지 남아 기량 발전을 위해 애쓴다. 이들을 옆에서 지켜본 윙크스는 로든은 남아서 훈련 후 남아서 패스 연습을 열심히 한다. 케인 역시 남아서 마무리 훈련을 한다고 말했다. 케인은 명실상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최고의 선수 중 하나다. 특히 지난 시즌 어시스트 능력까지 장착하며 한 단계 도약했다. 끊임없는 발전 비결 중 하나는 역시 연습이었다. 반면 로든의 상황은 케인과 다르다. 그는 지난 시즌 토트넘 합류 후 리그 열두 경기에 출전하는 데 그쳤다. 올 시즌에는 입지가 더 좁아졌다. 지난해 구월 교체로 딱 한 경기에 나섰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로든을 외면하고 있고 그는 리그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 로든은 반등을 위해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 히트는 로든이 발전을 위해 열심히 하고 있다는 사실이 콘테 감독의 눈길을 끌 것이다. 콘테 감독은 지금껏 로든을 무시했지만 로든이 패스를 개선한다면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토트넘은 고려 콘테가 원하는 몸 상태일까? 올여름 이적 고민 중. 유벤투스의 파울로 디발라 이십팔, 이 토트넘으로 향하게 될까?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의 알라스테어 골드 기자는 이십오일 한국 시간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 디발라 이적 루머에 대해 팬들과 이야기를 나눴다. 그는 디발라는 자유계약 선수로서 거액의 연봉을 요구할 수 있다. 부상도 최근에 많았다. 올 시즌에만 근육 문제로 열세 경기에 결장했다. 지난 시즌에는 내측부 인대 부상으로 삼 개월 동안 결장한 경험이 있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가 재능 있고 여전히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올 시즌 스물아홉 경기서 열세 골 육 도움을 기록했다라며 그러나 파비오 파라티치 단장이 디발라 영입을 간절히 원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만약 토트넘이 그를 영입한다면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요청한 결과일 것이다. 물론 콘테 감독이 원하는 체력적인 수준에 디발라가 완벽하게 맞을지 알 수 없다. 지난 몇 년간 부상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전했다. 마우리치오 아리바베네 유벤투스 씨이오는 유벤투스는 디발라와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는다라며 일월에 두산 블라호비치를 영입하면서 디발라는 더 이상 유벤투스 프로젝트 중심에 있지 않게 되었다. 그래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라고 말했다. 디발라는 유벤투스의 명실상부 에이스다.
이천십오 년 팔레르모를 떠나 유벤투스 유니폼을 입은 그는 올 시즌까지 일곱 시즌째 최전방에서 팀의 공격을 이끌어오고 있다. 세리에 A 우승 오 회, 코파 이탈리아 우승 사 회 등에 기여했다. 디발라는 올여름 유월 유벤투스와 계약이 종료된다. 최근 재계약과 이적을 두고 여러 이야기가 나왔다. 그러나 유벤투스는 계약을 갱신하지 않기로 했다. 시즌이 끝난 뒤 새로운 팀을 찾을 예정이다. 유벤투스 핵심 공격수였던 디발라에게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영국 매체 메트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토트넘 모두 관심을 갖고 있다라며 인터밀란, 에이씨 밀란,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로도 이적할 수 있다라고 언급했다. 토트넘은 과거 디발라를 한 차례 노린 바 있다. 올여름 다시 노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나 여러 문제를 따졌을 때 영입이 쉬워 보이지 않는다. 골드 기자는 디발라는 토트넘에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다. 특히 토트넘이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나서지 못한다면 말이다라고 강.